여호와는 나의 목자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로다.
자, 오늘도 예배하고 하루를 또 시작하기 원합니다. 복된 날 또 감사하고 또 추수감사를 앞둔 시간들, 감사의 제목들을 또 헤아려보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잘 나오셨습니다. 어, 감사함으로 또 말씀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하면서 다 같이 어, 사도신경 하시면서 오늘 어, 십일월 이십일입니다. 십일월 이십일 금요일 예배를 다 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우리 감사절 찬송가 우리 함께 하겠습니다. 오백팔십팔 장 어, 통일 찬송가 삼백칠 장입니다. 우리 찬송 힘차게 하시겠습니다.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농사하지 않으며 곡식 모아 곡간 안에 들인 것이 없어도 세상 주관하는 주님 새를 먹여주시니 너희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것 무엇냐. 들의 백합화를 보라. 길쌈 수고 안 해도 솔로몬의 입은 옷도 입고만 못하였네. 아궁 속에 던질 풀도 귀히 입히시거든 사랑하는 자녀들을 입히시지 않으랴. 너희들은 세상에서 무엇 먹고 마시며 무슨 옷을 입고 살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는 이방 사람들이 간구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는 너희 쓸 것 아신다. 너는 먼저 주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 내일 일을 위하여서 아무 염려 말지니 내일 염려 내일 하라. 오늘 고생 족하다. 아멘. 이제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말씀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말씀이에요. 사십팔 장 칠 절부터 오늘 십삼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천백이십칠 쪽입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칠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파멸하는 자가 각 성읍에 이를 것인즉 한 성읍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로다.
모압의 날개를 주어 날아 피하게 하라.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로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찢기 위에 있고 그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함같이 모압이 그모스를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아멘. 아멘.
자, 은혜의 하루 또 예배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또, 어, 사랑하고 또, 어, 오늘도 은혜 축복 가운데 거하시기를 어, 소망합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축복과 고난의 비빔밥 신앙이라는 제목입니다. 일본 사람들은 그렇답니다. 뭐 제가 확인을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일본 분들은 밥하고 반찬을 비벼 먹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렇습니까, 사모님? 근데 한국 사람들은 밥하고 반찬 비벼 먹는 거 좋아합니다. 그죠? 비빔밥 잘 만들어 먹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어, 제가 뭐 그 이유를 알 바는 없지만 어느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그 말씀에 약간의 수긍은 가긴 합니다. 이 목사님이 이러십니다. 아, 일본은 섬나라에서 역사상 외부의 침략을 받아, 아, 받지 않았지만 한국은 반도여서 오천 년 역사 오천 번 이상의 침략을 당하는 바람에 밥 먹고 반찬 먹고 할 시간이 없었다. 끊임없이 침략에 대해서 대응해야 되고 일해야 했기 때문에 아예 밥에다가 반찬을 섞어서 쓱쓱 비벼서 먹으면 빨리 먹게, 그래서 빨리 먹게 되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진짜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 그럴듯합니다. 그죠? 근데 분명한 건요, 비벼서 먹으면 저는 그렇습니다. 그냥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비빔밥이 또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러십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 우리의 인생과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때로는 시련, 고난을 함께 비벼서 비빔밥을 먹도록 만들어 주신 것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어, 그 말도 공감이 됩니다. 오늘 사십팔 장은 모압이라고 하는 이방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모압이라는 나라에 대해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민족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관련이 있지요. 사실 모압 족속, 모압 민족의 기원은 그렇게, 어, 그렇게 자랑스럽지 않습니다. 그죠? 소돔과 고모라 성이 망할 때 롯의 가족이 빠져나오다가 아내가, 그의 아내가 하나님 명령을 지키지 않고 뒤를 돌아봅니다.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소금 기둥이 되고 말지요.
구원받기 위해 버리고 떠났으면 미련을 갖지 말아야 하는데 미련을 가진 겁니다. 결국 소음기둥이 됩니다. 롯은 홀아비가 됐죠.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후손도 이을 수가 없는 상황. 그래서 두 딸이 안 되겠다 싶었는지 아버지에게 술을 많이 마시게 한 다음에 동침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부녀 상간을 통해 큰 딸이 낳은 아들이 바로 이 모압이죠. 작은 딸이 낳은 아들은 암몬입니다. 자, 모압이라고 하는 말의 뜻이 뭐냐면 아버지의 소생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압의 조상이 되는 이 롯은 원래 세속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이었습니다. 삼촌 아브라함과 같이 살다가 아마 서로 이렇게 잘 돼서 함께 살 수 없을 정도로 땅이 좁게 되어서 갈라서게 되죠. 근데 뭐 삼촌에게 물론 아브라함이 이랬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겠다. 뭐 그렇게 하긴 했지만 삼촌을 앞질러서 살기 좋은 땅을 차지해 버리게 되죠. 사실 그 땅이 소돔과 고모라 땅이 되고 말았지만. 자, 모압 사람들은 사해 동쪽 요단강 건너편 고원지대에 살았습니다. 포도도 재배하고 목축업을 잘했습니다. 사실 요압은 유다와의 간에 뭐 좋은 때도 있었습니다. 특별히 모압이라 그러면은 성경에 시어머니 나오미의 믿음을 따라 나섰던 이 룻이 모압 여인입니다. 이 룻은 다윗의 할머니가 되죠. 그리고 다윗이 사울에게 쫓길 때 모압 왕에게 자기의 부모를 부탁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개의 경우는 별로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통과할 때 모압 왕에게 사신을 보내서 당신들이 사는 곳을 좀 통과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당최 허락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삥 돌아서 가야 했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칠 절에 모압 족속이 의뢰했던 몇 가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칠 절 보니까 네가 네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되어 갈 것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의 업적을 의지했다 그랬어요. 이 업적은 새 번역에 보면은 뭐라고 번역이 됐냐면 너의 손으로 만든 것들이라는 것이죠. 아마 그들이 건물을 잘 만들고 성벽을 쌓고 그걸 방어막으로 삼고 그랬나 봅니다. 그런 것들을 의지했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뭘 의지했다고요? 보물을 의지했습니다. 경제적인 부, 물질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모스 신을 의지합니다. 이 모압의 어찌 보면 민족 신이라고 할 수 있는 그모스 신인데요.
어, 성서고고학자들이 그 땅에서 모압과 관련된 비석을 하나 발견했는데 거기 딱 보니까 아시달 그모스 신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아시달 그모스는 그모스의 짝이 되는 여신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게 그들이 업적을 의지하고 보물을 의지하고 그들의 나라의 신인 그모스 신을 의지했지만 그것들이, 그 우상들이 아무런 힘이 되지 못했다는 거죠. 결국은 모압이 어, 앗수르의 정복당해 정말 역사에서 자취가 사라져버리게 되는 그런 민족이 어, 된 겁니다. 특별히 또 오늘 십일 절에 보면요, 모압이라는 나라가 이게 아마 좀 고난이 덜했던 민족이었나 봅니다. 옛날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않았던 민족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런 평탄한 길을 걸어온 민족이라서 마치 포도주가 찌끼가 낀 것 같은, 찌꺼기가 바닥에 쫙 가라앉아 있는 그런 것과 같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을 보시겠습니까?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끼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어, 있습니다. 여러분, 평안하면은 찌끼가 끼게 된다는 말입니다. 물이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그런 뭐 호수 가보면은 이끼가 많이 자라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뭐 쉬지 않고 출렁거리는 이 바닷가에 가면은 결코 이끼가 끼지 않죠. 왜냐하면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또 저 그릇에서 이 그릇으로 자꾸 어, 부어줘야지 찌끼가 사라지고 냄새가 나지 않고 향기롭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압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수치를 당하게 하고 쫓김을 당하게 할 것이라 그렇게 예언을 하십니다. 자, 우리가 한번 오늘 가라앉은 찌끼, 이 찌꺼기의 비유 통해서 모압 땅의 심판을 예언하신 이 말씀을 우리 신앙의 삶에 한번 빗대어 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모압처럼 편안하고 안이하면 신앙에 <clears throat> 뭐가 낀다는 거예요? 찌끼가 낄 수 있어요. 찌꺼기가 낄 수 있다는 걸 기억하기 원합니다. 어떤 찌끼가 끼겠습니까? 너무 편안하면요, 영적인 삶에 대한 무관심에 찌끼가 낄 위험이 큽니다. 영적인 힘을 잃게 되는 것이죠.
미국 교회가 약화된 것이 미국 교회가 중산층화되면서라고 하죠. 육십 년대 후반 뭐 이렇게. 한국 교회가 하향선을 걷기 시작한 데가 국민소득 일 인당 국민소득 만불이 되었을 때 그랬다고 하죠. 살만하고 평안하니까 영적인 것에 무관심해지는 것이죠. 기도에 무관심하고 말씀 읽는 것도 무관심하고 전도하는 것도 무관심해지는 것. 그러다 신앙에서 떠나게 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언젠가 주일 말씀 전할 때 이런 말씀을 전했던 기억이 납니다. 장애가 없으면 능력도 없습니다. 장애가 없으면 하나님을 찾는 마음도 없습니다. 라고 했어요. 평안의 시간이 너무 오래되면은 영적인 날개가 퇴화해버린다는 것, 말씀과 기도에 대한 갈급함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요, 평안이 너무 오래 계속되면 어떤 찢기가 생기냐면 게으름의 찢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칠 절에서 이런 말씀하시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체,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그렇게 탄식하십니다. 잠언 십구 장 십오 절에 게으름이 사람으로 깊이 잠들게 하나니 태만한 사람은 주릴 것이니라. 그런 말씀합니다. 고난을 당하고 어려울 때 예적에 그러면은 새벽 일찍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갑니다. 철야도 합니다. 그리고 금식도 하고 그리고 기도원을 찾아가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편안해져 가지고 게으름에 어, 찢기가 끼면은 그 다음에는 뭐 아침 일어나는 것, 일어나는 것도 괴롭고 새벽 기도도 금식 기도도 관두게 되지요. 예전 이야기지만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에 대해 고민 고민하다 하루는 이런 꿈을 꾸었답니다. 꿈에 사탄이 그리스도인들을 전멸시키기 위한 작전에 대해서 부하들로부터 보고를 받는데 한 부하 귀신이 이랬답니다. 대장님, 저는 성도들로 하여금 사막길을 걷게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들이 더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고 더 열심히 내버리는 바람에 실패했습니다. 또 다른 부하 신하가 부하 귀신이 와서 그럽니다. 저도 성도들로 하여금 인생의 큰 풍랑을 만나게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럴수록 더 고함을 쳐대고 노래하고 찬송하고 인생의 암초에 부딪혔을 때 그들은 더 열심히 주를 찾는 바람에 실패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있던 세 번째 부하 귀신이 허허허 웃으면서, 대장님, 저는 한 십 년 동안 무풍지대로 만들었습니다. 모든 일이 잘 되고 시험을 당하지 않게 내가 솔선수범해서 막아서 잘 먹고 잘 입고 편안하게 살도록 만들었더니 열에 열 다 세속적인 사람이 되고 육체의 향락에 빠지다가 타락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 꿈을 마틴 루터가 꾸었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축복이 계속된다면 물론 감사할 일이긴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위험에 빠질 수도 있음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이 편안하기만 하면 삶에 찢기가 낀다는 그런 말씀을 오늘 본문으로부터 교훈을 받습니다. 시련과 고난이 삶을 더 아름답게 한다고 믿습니다. 본문에 보니 하나님께서는 좋은 술을 만들기 위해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자꾸 옮겨가면서 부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이건 우리 삶에 어찌 보면 우리의 삶을 뒤집어 놓는, 우리의 삶을 흔들어 놓는 그런 고난이요 아픔일 수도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우리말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모압이 어릴 적부터 평안을 누렸고 포로로 끌려간 적이 없었다. 잘 가라앉은 찌꺼기 위에 포도주처럼 이 술통에서 저 술통으로 옮겨 부어지지 않았다. 그러므로 맛이 그대로고 그 향이 변하지 않았다. 이 좋은 얘기가 아니거든요. 이 향도 변하고 냄새도 변하고 맛이 변해야지 좋은 또, 어, 포도주가 되는데 말입니다. 고난은 찌끼를 없애고 냄새를 없애고 또 향기롭게 만들어줍니다. 고난은 인생을 더 값지게 또 믿음을 더욱더 단단하게 해주죠. 고난 당하면 먼저 엎드립니다. 회개하게 되죠. 편안할 때 누가 회개하는 거 봤습니까? 편안하면 별로 회개하지 않죠. 고통스러우면 누구든 회개부터 시작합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나의 부족함을 용서해 주옵소서. 당연히 그런 기도가 나오게 되죠. 처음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처음으로 돌아가도록 만듭니다. 인생의 아이러니지요. 다 잃고 나서야 참 가치를 깨닫게 된다는 것. 다 버려야 하나님을 발견하게 된다고 하는 것. 추수감사절 절기를 지나고 추수감사절을 또 맞으면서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해보게 됩니다. 잃고 나니까 모든 것들이 감사해지고 모든 것들을 손에서 놓게 되니까 진정 하나님을 향한 감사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인생의 참 가치와 기쁨을 발견하게 된다는 그 인생의 역설입니다. 놀라운 아이러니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칠 절에 나의 고난이 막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소성케 하소서 그랬습니다. 강원도 산골에 가면은 가래라고 하는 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열매를 싸고 있는 그 껍데기, 이 과육은 손에 묻으면 잘 지워지지 않고 그래서 피부 약한 사람은 알러지가 생기기도 한답니다. 그래서 썩을 때는 또 고약한 냄새가 나기도 한대요. 가을이 되어서 그 가래를 따서 물에 담가 겉을 푹 이렇게 삭혀서 씻어내면 호두같이 비슷한 열매가 된답니다. 근데 그 껍질은 또 엄청 단단하다네요. 그래서 돌로 쳐야 돼, 망치로 때려야지 열매를 먹을 수 있답니다. 그 과정이 복잡하고 시간이 걸리는데 그 열매가 호두 열매처럼 아주 고소하고 영양가가 풍부한 열매가, 어, 열매가 된다고 해요. 자, 우리 사람도, 우리 인간도요, 이 가래 열매와 다를 바가 <clears throat> 없습니다. 냄새나는 인생을 성령의 단비로, 성령의 빗줄기로 씻어내야 되죠. 그리고 그 가래를 망치로 깨듯이 고난이라고 하는 망치로 부셔야지 정말 참된 인간, 쓰임받는 인간으로 이렇게 거듭나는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뭐 호두나 잣이나 은행이나 뭐 밤, 뭐 아몬드, 땅콩 이런 견과류는 뭐 아주 영양가가 좋고 몸에 좋은 식품인데 성인병도 막아준다고 하죠. 머리도 아주 이렇게 발달하고 피부에도 좋답니다. 뭐 다 좋네요. 뭐. 그런데 이 특징이 뭡니까? 껍데기가 다 두꺼운 껍질에 쌓여 있어가지고 먹기가 어, 상그럽다. 먹기가 불편한 거예요. 그래도 껍질을 딱 깨트리게 나오면은 몸에 좋은 보약이 어, 된다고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우리 자신을 깨트리는 과정, 음, 교만의 껍질을 깨트리고 고집이나 불신앙이라고 하는 또 껍데기를 바짝 깨트리고 그러면은 그 속에서 새로운 복된 열매와 결실들을 우리들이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고난과 축복의 열매가 동시에 필요합니다. 축복과 평안만이 계속된다면 게으르고 악해져서 죄짓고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겠죠. 반대로 고난과 시련만이 <clears throat> 계속된다면 낙심하고 좌절해서 무너지고 말 텐데, 나그네 같은 삶의 걸음 가운데 때로는 실패하고 낙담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나가지만 하나님 바라보고 기도하니 하나님이 우리 등 뒤에서, 우리 곁에서 우리의 손을 잡으시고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또 깨닫게 되지요. 어려움이 닥칠 때 좌절하고 낙심하는 사람은 그것으로 인생의 끝이 납니다. 그러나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은 복된 인생으로 다시 태어날 줄 믿습니다. 역경 앞에 가장 필요한 건 겸손이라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인의 삶은 축복과 고난의 비빔밥 신앙의 삶이라 생각합니다. 밥 따로 반찬 따로 먹는 게 아니고 축복도 받고 고난도 받는 것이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입니까? 아멘. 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이 언제나 축복과 더불어 또 고난이 오고 또 고난이 왔는가 하면 또 축복이 오는 비빔밥 신앙이라는 것을 한번 깊이 생각하고 그런 마음 가지고 오늘도 굳세게 또 복되게 감사하며 모든 것 잘 버티면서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모압이라는 민족이 자랑만 하고 고난을 겪지 못해서 결국 하나님이 이 술을 옮겨다가 저기다가 부어버리고 그래서 그 가운데 수치를 당하게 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임할 것이라 말씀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때로는 평탄한 길만, 시체말로 꽃길만 걷고 싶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걸어야 할 길이 때로는 좁은 길이요, 심지어 음침한 골짜기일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이끄시고 지팡이와 막대기 되심을 고백하며 나아갈 때 더 귀한 자리에, 더 복된 자리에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의 상황이 더 심각해가며 또 날씨도 추워져가며 또 그래서 여러 염려들이 있지만 감사의 절기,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귀한 시간들을 보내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기억하고 감사의 조건들을 찾으며 오늘도 행복을 선택하고 오늘도 이김을 선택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교우들을 지키소서. 교회와 하나님 모든 교우들의 일터 위에 가정들을 하나님이 친히 붙들어 주셔서 감사한 소식 주고받게 하시고 아픈 가운데 여러 질병 가운데 있으나 회복의 은혜로 나음의 은혜로 모두에게 은혜 넘치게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로 하루 지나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 끝까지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 하루 또 소망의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또 말씀 가운데 여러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로.